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네티즌 여러분, 그리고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시각은 5시에서 6시 되어가는 시점인 것 같아요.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는데요. 느낌상 해가 지는 그 위치를 보면 지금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 앞에 낚시를 할 수 있는 구조물이 있는데요. 그리고 배가 한 척 이렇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바로 전라북도 부안군의 격포항이 되겠습니다. 격포항이 되었고, 이쪽이 북방파제, 저기 닭이봉섬, 닭이봉 산, 그게 저기 봉수산인가 그래요, 저게. 그리고 밑으로 채석강이라고 하는 해안 침식 퇴적암을 볼 수 있는 지질학적인 교육 장소가 있는데 아주 명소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각은 이제 21년 이제 10월 14, 15, 16, 17 되어가는 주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하늘은 아주 맑아요. 저녁 때가 돼 가지고요. 흰 달이 지금 저렇게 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쪽 변산반도에 격포항으로 지금 배가 들랑달랑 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이쪽에 오면은 제 3대 낙조 명소가 있다 그래서 왔어요. 운영자 손이 지금 햇빛의 노을을 받아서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빛나고 있죠. 상당히 색깔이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태양이 바다를 향해서, 지평선을 향해서 서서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실제로 보는 모습은 더 예뻐요. 실제로 보는 모습은 더 예쁘고, 채석강에 가가지고서 같이 그 퇴적암을 배경 삼아서 보면 더 멋진 노을이 나올 텐데, 지금 운영자는 다이렉트로 북방파제에서 직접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열십자 모양으로 지금 역광이어서 이렇게 지금 빛나고 있는 빗살, 햇빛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밑에 바닷물의 반영이 이렇게 지금 쫙 와 있는 거죠. 이렇게. 아유, 예술입니다. 아주. 여러분은 지금 변산반도의 격포항의 저녁 노을을, 낙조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다이아몬드 같아요. 예, 다이아몬드 같고, 오늘은 이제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저기 두 부부는 뭐 한 30, 40분 전부터 앉아 가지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계속 이렇게 풍경을 보고 계시는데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저쪽에도 저쪽 건물에 유리에 비쳐 가지고 저쪽에도 지금 이렇게 바닷물에 반영 물줄기가 빗살이 바다를 향해서 이렇게 비춰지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저녁이 되니까 저쪽에서 북방파지 쪽으로 많이들 걸어오고 있네요. 노을을 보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구름이 이렇게 아래쪽에 있어 가지고 한 20분 있으면 구름 속으로 들어가면 노을은 완전히 이제 잠길 것 같습니다. 배가 이쪽으로 하나 정도 오거나 배가 일로 하나 지나가면은 왔다 할 것 같은데, 그런 지금 조건이 형성이 안 되고 있네요. 갈매기들만 이렇게 좀 날아다니고 있고요. 예. 저기 배가 하나 들어오고 있죠. 예. 예. 배가 지금 하나 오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3대 낙조 명소 중에 하나인 격포항에서 지금 노을을 보고 계십니다. 근데 마치 지금 배 하나가 들어오고 있네요. 예, 배 하나가 여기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배와 같이 저녁 낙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0분만 있으면 이제 구름 속으로. 예술, 예술, 예, 예술, 예, 예술, 통과, 예, 통과. 저기 또 뒤에 또 하나 큰 배 오네요. 야, 과연 저 배가 이 물살 사이에 물살에 받으면서 갈까요? 네. 예, 오늘 하루를 이제 마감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마감하는 상황이 되겠어요. 네. 예, 조금이라도 더 보려면 좀 당겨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좀, 지금 당겨 보고 있어요. 예, 낮이 사라지고 있어요. 낮이 사라지고, 예, 이제부터 약간 어두워지는 시간대로 진입을 하겠어요.
아쉽다. 만약에 이제 저 구름이 없으면 한 20분 동안 더, 저녁노을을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요 정도로 끝날 것 같네요. 아쉽게도 저기 뒤에 오는 배는 낙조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고, 그 대신에 이제 저기 보이는, 달이 이제 태양빛을 받아가지고 대신 이제 하얗게 됐던 게 이제 조금 노랗게 이제 지금 빛나고 있죠. 그 대신에 예, 그렇습니다. 이상으로 전라남도 부안군 격포항의 북방파제에서 저녁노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